손 잡고 가야 돼, 항상. 손 잡아야 돼. 위험해. 아, 으. 마이크. 선장님이 배 운전사가 얘기하면 배가 대답하는 거야.
배가?
오, 이한이 올라왔어. 예.
Have you walked around or? No, I haven't. No.
야, 됐어. 가자. 야, 이한아, 여기가 어디야? 왜?
싫어.
싫어? 양 이쁘지 않아? 어?
이양 똑같아.
이한이 양 안 이뻐?
이양 똑같아.
양이랑 똑같아?
똑같아. 이양 똑같아.
어, 똑같아.
둘. 여기, 여기, 여기.
이한이 양이 어딨어? 양이 어딨어? 어,
양 안에 떴어. 양 눈.
어.
이게 뭐야?
아빠.
아빠야, 아빠가. 양이 가서 이제 양 발로 뻥 차고 와. 어? 양 뻥 차고 와. 어? 이안아, 아빠 봐봐. 양 차고 와. 너? 야, 헤이. 일로 오세요. <laughs> Come on. 이안이 여기가 어디? 일지송. 와. 다리 또 지나가네. 어? Mommy, mom, 마, 엄마, 엄마, 마, 엄마. 응? <laughs> 저 뭐 있어?
마미,
할미. 배도 있어.
커피.
배 있어. 칙폭폭 길도 있고.
어디
칙폭폭 저기 있네, 이안아. 뒤에 사람 타는 데만 보이네. 어? 어?
가네?
아니, 오, 기차 다닌다. 일로 와봐, 이안아. 칙폭폭, 칙폭폭, 일로 오세요. 여기서 봐봐. 저쪽 온다. 봐봐. 오, 칙폭폭 달리지? 이야. 이야.
어디 운전줘?
VS. 칙폭폭 길 있네. 와, 이건 뭐야, 이안아? 이거는 뭐야, 이거. 성. 응, 성도 있잖아. 예. 그지? 이야. 와, 이야. 신기하네. 야, 이안아, 이건 뭐야? 온다, 이안아. 칙폭폭, 일로 와서 가까이. 이야.
어디 와, 어디 와.
거기도 와. 거기도 와.
여기.
그쪽으로 와. 터널 지나서. 따라가. 이안이, 따라가. 칙칙폭폭 따라가고 있어요. 어? 천천히 가야지. 여기 오네. 이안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또 어디로 가지? 여기, 여기, 뒤로. 여기, 여기.
어디 가지?
어.
여기, 여기.
<laughs> Just run!
들어.
저기 오자.
저기 와? 저기 와. 이안이.
맞아.
와, 아, yes, thank you. No worries. <laughs> 예.
Look at this.
이안이 칙칙폭폭 좋아? 어? 얼마나 좋아요?
최고 친구.
여기 있잖아, 이안아. 여기 있네. 눌러볼까? 자, 이거. 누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아빠 누르고 있을게. 따라갔다 와. 야, 저쪽으로 갔나봐.
뚝뚝.
아빠랑 같이 칙칙폭폭 잡으러 갈까?
응.
가자.
가자.
어디 소리 나지? 칙칙폭폭?
여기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두 대 다 같이 간다. 두 개 같이. 여기 있네?
아이고, 막 가네.
우와, 멈췄다.